가을을 먹고 자라는 작물들. 농부님들의 손길로 시작된 한뼘 농장의 작물들은 지금 이렇게 가을 햇살을 먹고 자라고 있습니다. 이런 소중한 작물들은 농부님들의 손길을 기다리고 있어요. 무잎의 조각가는 누구일까요? 한번 찾아볼까요? 여기 있네요. 달팽이도 있어요. 젓가락을 사용해서 잡아주세요. 배춧잎에도 있고 땅에도 있으니 샅샅이 뒤져서 잡아주세요. 배춧잎에 배추 흰나비 애벌레, 좁은 가슴 잎벌레가 보이네요. 이것도 잡아주세요. 이곳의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바로바로 쪽파입니다. 주인공이 잘 자랄 수 있도록 주변의 잡초도 뽑아주세요. 뽑아서 흙을 털고 덮어주면 잡초 또한 퇴비가 된답니다. 흩어뿌리기를 한 무밭입니다. 솎아주기를 해주어서 보다 건강한 무로 자랄 수 있도록 해주는데요. 무가 이렇게 두 개가 나란히 있게 되면 보다 건강한 무는 놔두고 하나를 뽑아주세요. 그래야 보다 튼실한 무로 자랄 수 있으니까요. 솎아낸 무는 사진처럼 이렇게 간격을 두고 두둑을 만들어 주게 되는데요. 이렇게 해야 무가 잘 자라게 됩니다. 흩어뿌리기를 한 갓도 너무 촘촘히 자라면 튼실하지 못하니 크게 자란 갓만 남기고 사진처럼 만들어 주세요. 달팽이도 있습니다. 잡아주세요. 모종으로 심은 배추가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절기 상강이 10월 23일인데요. 그 날을 전후로 서리가 내리기 시작한답니다. 배추의 속이 얼지 않게 하고 속노란 배추를 수확하기 위해서 집이나 막건으로 묶어주세요.
배춧잎이 이렇게 넓게 펼쳐져 있습니다. 아랫잎에 배춧잎을 가지런히 모아서 하나하나 잡고 집으로 묶어주시는데요. 이때 3분의 2 지점, 즉 아래에서 위로 3분의 2 지점에 묶어주시면 됩니다. 가을에 제맛인 아욱도 자라고 있습니다. 농부님들이 가꾼 한뼘 농장에는 점사마귀, 홍비단 노린재, 섬서구 메뚜기, 거미가 먹이 활동을 하고 있답니다. 농작물들은 농부의 발걸음 소리를 들으며 자란답니다.